와, 손님이 갈수록 많아지네. 너무 바빠서 어지러울 정도야. 이 정도 주문량을 우리 둘이서 처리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도와줄 사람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
귀염둥이, 쉬고 있는 거야? 방금 영업수익 데이터를 확인해 봤는데 역시 너희는 경영에 재능이 있나 봐. 포션을 정말 많이 팔았더라.
왔구나, 리사. 안 그래도 새 인력을 뽑을까 싶어서 얘기하는 중이었어.
어머, 주문이 많아져서 둘이서는 감당이 안 되나 보네.
응, 손님이 이렇게 많을지 처음엔 생각도 못했어.
<laughs> 하지만 나는 다 예상했던 일이지. 실은 너희가 가게를 여는 동안 프레다와 경영 효율을 높일 방법을 상의해봤거든. 너희 경영 상황을 관찰해보니까 연금 공정이랑 약재 재배, 판매 측면 모두 개선할 부분이 많이 보이더라.
우와, 우리 몰래 그런 걸 관찰하고 있었던 거야? 그냥 땡땡이나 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얘는 나도 중요한 순간엔 믿음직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효율을 높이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아, 그거? 구체적인 개선 방안은 프레다한테 말해뒀어. 자세한 얘긴 직접 가서 들어보도록 해.
여행자님, 페이몬님, 안녕하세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응, 요즘 우리 일손이 부족한데 리사가 경영 효율을 높여보라고 해서.
아, 안 그래도 그 일에 대해 리사님과 상의해봤어요. 현재 개선해 볼 만한 건 연금 공정, 재배 기술, 그리고 판매 규모예요. 효율을 높이면 경영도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우와, 듣기만 해도 뭔가 대단해. 우리 빨리 시도해보자.
경영이 순조롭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그리고 리사님.
설탕, 오랜만이야.
오면서 보니까 연금 포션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포션을 제조하는 약재에 문제가 생겼나 걱정했는데 들어보니까 효과가 꽤 괜찮은 것 같았어요.
<laughs> 설탕의 생물 연금술 기술이 포션 제조에 딱이었나 보네.
맞아, 맞아. 벌써 엄청 다양한 포션들을 만들어냈다고.
벌써 기술이 손에 익은 건가요? 역시 여행자님 답네요.
이러다 나중에 여행자도 약물학 마스터가 되겠는걸?
하지만 습득 속도를 보면 포션 연금 기술을 널리 보급하는 것도 가능해 보여요.
설마 이것도 진의 계획인 거야?
네, 진 단장님과 알베도님이 토론한 결과예요. 연금술의 결과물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연금 기술도 대중에게 보급하는 거죠. 여러분의 가게 덕분에 연금 포션에 대한 대중의 이해도가 높아졌어요. 나중엔 사람들이 간단한 포션 정도는 직접 제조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포션의 안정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맞아요. 여행자님은 리사님이 계시니까 제조 방법에 문제가 없었겠지만 일반인들한테는 연금 포션의 안전성을 보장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알베도님은 우선 연금 등급 표준을 정하실 생각이세요. 특정 등급의 시험을 통과해야 약물 제조를 허가해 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한테 그 시험에 참여해달라는 얘기겠구나?
정확히 말하자면 시험 기준의 제정에 참여를 부탁드리는 거예요. 정식 시험의 난이도를 합리적으로 제정하려면 모의 시험 데이터가 충분해야 하니까요. 여행자님의 시험 결과는 저희에게 중요한 데이터가 될 거예요. 물론 그에 따른 보수는 당연히 준비해 드릴 거고요.
<laughs> 괜찮은 제안이네. 마침 귀염둥이의 연금술이 얼마나 늘었는지도 보고 싶었어. 우리 귀염둥이가 자신감이 넘치네. 아주 보기 좋아.
그럼 시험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시험 등급은 초급, 중급, 상급, 특급 총 네 가지로 나뉘어요. 정해진 시간 내에 기본 목표를 만족하는 약물을 제조해내면 통과죠. 추가 목표를 달성했을 경우엔 추가적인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우와, 정말 제대로 된 시험이구나. 갑자기 긴장돼.
사실 그냥 평소처럼 하시면 돼요. 실패해도 다시 시험을 보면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히히, 재시험 기회가 있다니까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는걸.
네, 준비가 다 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준비 다 되셨으면 초급 시험을 진행해 볼까요? 정말 잘하셨어요. 포션 효과도 조건에 부합하고요. 초급 시험에 통과하신 걸 축하드려요.
흐흐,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대단하네요. 초보자에겐 꽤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좋아요. 피드백은 잘 받았어요. 정식 시험에선 난이도를 조금 조정해야 할 것 같네요. 그럼 전 이만 실험실로 돌아가 볼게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다음에 또 만나요.
여행자, 페이몬, 여기에 가게를 연 거야? 우와, 디오나잖아. 그리고 각설이도 있네. 여기까진 어쩐 일이야?
너희가 끓이는 약 냄새가 저 멀리 시드르 호수 건너편에서도 느껴지던걸. 시인은 향에 민감하다고.
또 이상한 소리를 하네. 사실 우린 칵테일 재료를 찾는 중이야. 캐테일 술집에서 새로운 프로모션 이벤트를 기획 중이라 마가렛 사장님이 새로운 술을 개발해달랬거든? 이번에도 게스트 가수는 이 녀석을 초청했는데 내가 재료를 찾으러 나간다고 하니까 도와주겠다고 따라온 거야.
하하, 그럼 디오나가 만든 신제품을 제일 먼저 맛볼 수 있잖아.
각설이가 웬일로 적극적인가 했네. 역시 술 때문이었구나. 근데 몬드 주변의 특이한 재료들은 벌써 다 시도해봐서 이제 새로운 재료를 찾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 그랬더니 이 녀석이 자기한테 생각이 있다면서 한동안 따로 움직이자고 하는 거야. 처음엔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얼마 후에 정말 희귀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왔어. 우와, 어떤 신기한 보물을 찾은 거야? 빨리 보여줘!
<laughs> 그냥 설산의 폐허에서 우연히 발견한 새의 깃털이야. 눈에 묻혀있던 깃털이라 그런지 아직도 한기가 남아있거든. 이걸 술에 넣으면 분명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맛이 날 거야.
우와, 진짜 대단하네. 정말로 이런 걸 찾아내다니.
하지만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재료라서 이 정도 양 가지고는 우리끼리 테스트만 하다가 동나버릴 거야.
에이, 그래도 일단 돌아가서 신제품부터 개발하자니까. 재료는 내가 방법을 생각해볼게.
넌 그냥 빨리 술을 마시고 싶은 거잖아.
<laughs> 그냥 급료를 좀 미리 받는 셈 치는 거지.
하지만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고. 여행자, 페이몬, 너흰 새로운 술에 대해 떠오르는 아이디어 없어? 어? 색다른 효과를 내려면 결국 재료에 기대야 하는 거 아니야?
아하, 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지금 네 앞에 있는 건 몬드성의 신흥 연금술사 이인조라고. 우리가 만든 연금 포션이 여러 나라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지.
연금 포션? 그게 술이랑 무슨 상관인데?
예를 들어 술에 치료 포션을 넣으면 마음까지 힐링되는 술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엥? 연금 포션으로 그런 효과도 낼 수 있어? 그럼 혹시 다시는 술 마시기 싫게 되는 포션도 만들 수 있어?
맞아. 정말 술을 마시기 싫게 만든다고 해도 결국은 일시적인 효과일 거야.
그렇구나. 아쉽네. 드디어 몬드 주류 산업을 무너뜨릴 수 있나 했는데.
괜찮아. 또 다른 방법을 고민해보면 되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디오나는 왜 그렇게 술을 싫어해?
그걸 꼭 말해야 알아? 주정뱅이들 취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좋은 생각이 들겠냐고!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술이 아니라 술에 취해서 생기는 일이구나. 음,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신비로운 연금술의 힘을 빌려서 취하지 않는 술을 만들 수는 없을까?
취하지 않는 술? 아, 그렇네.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드는 포션이라면 충분히 만들 수 있잖아.
와, 그럼 그 포션으로 만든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정신이 더 멀쩡해진다는 거잖아? 다들 주정뱅이 생활에 종지부를 찍게 되겠네? 그럼 항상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 포션을 만들어줘!
그런 술을 마시면 어떤 느낌이려나? 나도 궁금해지네.
연금술로 물질의 형태를 바꿀 수 있다면, 어, 물을 술로 바꿀 수는 없을까? 예를 들어 시드르 호수의 물을 진짜 과일주로 바꿔버리는 거지. 그럼 더는 술값 때문에 골치 아프지 않아도 될 텐데. <laughs> 그럼 나야 더할 나위 없이 고맙지. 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바로 가자고.
각설이는 여전하구나. 술에 관한 일엔 정말 적극적이라니까.
모처럼 모였는데 당연히 제대로 마셔야지.
어때? 포션은 완성됐어? 괜찮아. 몬드의 주류 산업에 선전포고를 하기 위한 일이니까 오래 걸려도 기다릴 수 있어. 어때? 포션은 완성됐어? 오, 지금 내 손에 들린 게 바로 몬드 주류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올 물건이라는 거지. 고마워. 나 지금 당장 돌아가서 새로운 술을 개발할래.
와, 잠깐만. 난 아직 시험도 못 해봤다고.
어휴, 알겠어. 그럼 주정뱅이 소탕 작전은 너부터 시작이야.
역시 여행자야. 덕분에 문제를 순조롭게 해결했어.
취하지 않는 술이라. 정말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런 술은 그렇게 싫지는 않을 것 같아.
여행자님, 페이몬님, 일은 잘 되고 있나요?
설탕, 또 만났네.
그러다 보면 분명 노하우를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중급 시험이긴 하지만 그냥 연습이라 생각하고 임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어디 보자. 음, 포션이 기준에 부합해요. 역시 이번에도 순조롭게 통과네요.
히히, 점점 익숙해지고 있다고.
여러분께 부탁하길 잘했어요. 그럼 이번 보상을 드릴게요.